감자!
일어나면 안 돼.
아, 어떻게 일어나면 돼?
뒤꿈치에다 힘을 줘야지. 일어서 봐.
<laughs>
일어서 봐.
일어섰어.
그렇지. 여기서 깔짝깔짝하면서 천천히 내려와. 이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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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 가.
아니, 이게 혼자 출발하는데 어떡하지? 여러분? 무주예요, 무주. 일어나라고? 아, 잠깐만. 아니, 아니야. 나 할 수 있어.
아! 아! 그래. 넘어질 땐 그렇게 넘어지라고.
아니, 이게 위험하네. 혼자 내려갈 생각하고 있으면서 알려준다고?
그냥 내려갈 거야. <laughs>
아니, 알려주고 내려가야지. 혼자 내려간대.
내려와 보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내려가지 말라고!
아니, 나 앵글 잡고 있는 거야. 눈 다 쓸고 내려오네.
눈이 왜 이렇게 많이 탔지?
네가 쓸고 내려오는 거야. 딱 세워. 그렇지. 그렇게 브레이킹을 하는 거야. 잘 넘어졌어, 잘 넘어졌어. 그렇게 넘어져.
아, 졸라 어렵네, 이거. 무섭네.
여러 번 내려오다 보면 감 올게요.
왔잖아.
그렇게 오면 돼. 겁먹지 마. <clears throat> 처음 치고 잘하는 거지. 잘하는 거야, 그래. 그렇지. 브레이킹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제가 자빠져서 위에 곤돌라 머리 위로 올라가는 거 보면서 왜 고개를 숙이는데?
위험하니까.
<laughs> 왜 숙이는데? 하나, 둘, 셋.
앉아? 오.
안전바 내립니다.
위험한데, 이거? 아, 내려야 돼, 이거. 야, 살다 살다 내가 이런 걸 또 다 타고.
자, 얘 들고 있어. 얘는 이렇게 밀어. 소통 좀 하세요.
아, 졸라게 무서운데 무슨 소통을 해. 졸라게 불안하구만. 왜 이렇게 높이 올라가? 잠깐만. 아, 약간 낮았잖아. 거기서부터 해야지. 너무 올라가, 너무 올라가. <laughs> 너무 올라가.
올립니다. 안전바 올려주세요.
야, 벌써 올려. 도착을 안 했는데.
이거 우다다다다 가야 돼. 조금 잡고 왔었는데 맨 왼쪽으로 가면 돼. 저기.
아, 근데 초보가 더 왜 이렇게 위험해 보이냐?
경퐁했어요. 했는데 아파.
경사가 낮으니까 여기서는 넘어지고 이렇게 할 일이 없잖아. 그러니까 반드시 가는 걸 연습해봐. 탄력 붙이고. 그렇지. 그게 낙엽이야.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면
근데 못하는 사람들 보면 이제 막 눈이 많이 묻어있지. 그것도 털고 있네. 그래. 딱 세워. 그렇지. 너무 빨리 간다 싶으면 수평으로 세우고 양쪽 발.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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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괜찮아, 괜찮아. 잘 돌았어. 그렇지. 아직 좀 몸, 앞으로 떨어질까봐 몸을 뒤쪽으로 좀 눕힌다. 그러죠? 잘 타네, 잘 타네. 잘 타. 그렇지. 그런 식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와, 진짜 죽을 뻔했다.
그렇지. 스위칭 잘하네. 잘 타네. 그렇지.
아, 무릎 아파. 씨부레 앞으로 몇 번 넘어졌더니 무릎이 꺼질 것 같아. 아, 근데 오늘 배운 거 치고 잘 타지 않아요, 여러분? 나 배운 지 한 30분 됐어요, 이제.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왠지 자세가 잘 탈 것 같아.
얼음이야, 얼음. 자, 여기 내려가는 구간에서 뒤 돌면서 회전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팔목 꺾였어, 팔목. 아.
팔부터 짚지 말라니까.
왠지 팔목이 부을 것 같다.
오늘 팔목 보호대도 달라 그럴까.
좀만 쉬었다 천천히 내려갑시다.
그럽시다. 이번엔 왼손이네.
아, 왜 손목 닿지 말라는 게 이거였구나.
무릎 보호대랑 엉덩이 보호대는 찼어요. 눈 다 쓸고 내려가네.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좀 부었네, 여기. 여기 좀 부었다.
집에 가면.
진짜 동생이나 볼까 우리 다 같이 하고 보는데 갑자기 다치셨다 그래가지고.
<laughs> 팔을 못 올리겠다. 아! 오, 맛있겠다. 돈가스. 보드 빨리 들어가게. 한 번 더 타야 돼. 하나 배운 게 있다면은 보드를 타면서 손 먼저 닿으면 안 된다는 거? 나에겐 오직 하나가 남았다. 또 타야지. 나는 방송인이니까. 천천히 내려오려고. 나 이미 쓴맛은 봤어. 죽진 않을 거야. 어디로 가나요? 초급자용. 먼저 가라고 했잖아.
멈추지 말고 쭉쭉.
12시에 방송 켜서 3시, 4시 사이에 방송을 종료한 BJ 자야꽃입니다. 작약꽃TV, 자야꽃TV 대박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우.